예. 어, 새해를 시작하는 오늘 어, 여러분들이 참된 지혜를 소유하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위로부터 난 지혜, 그 위로부터 난 지혜를 소유할 때 그 공동체가 평강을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 야고보서 앞부분에서는 세상적인 지혜, 정욕적인 지혜, 그리고 마귀적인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결과는 공동체를 깨트린다라는 거였어요. 아래로부터 나오는 지혜는 독한 시기심과 다툼이로 말미암아 혼란에 빠뜨리고 결국 온갖 악한 일을 일으키는 거죠. 초래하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위로부터 난 이 지혜의 특성과 그 결과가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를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사모하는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평화의 씨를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은 위로부터 난 지혜의 특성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얘기하는데요. 자, 일 번이 일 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시작. 성결과 화평. 위로부터 난 지혜 첫 번째는 뭐라고요? 성결입니다. 성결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만큼 깨끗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추한 모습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더러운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결해야 됩니다. 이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위로부터 난 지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한다라고는 나아가게 하는 지혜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그 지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요, 우리가 배우면 배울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예배하면 할수록, 예배의 날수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지 않는다. 여러분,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나온 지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지혜를 사모하시길 바라요. 자, 두 번째 특징은 뭐라고요? 화평함에 있습니다. 화평함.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화평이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바른 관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걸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참된 지혜, 하나님의 지혜는 거룩한 삶으로부터 시작하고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데 그 특징이 있습니다. 거룩한 삶으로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요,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하는 사람?
잘 어울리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그저 하나님과 나와만의 관계가 아니에요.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잘 어울리는 것이 그게 올바른 지혜요, 위에서 내려부터 오는 지혜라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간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눈으로 쳐다보는 것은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는 말을 내뱉는 것은 위로부터 나오는 지혜가 아닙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가깝게 만들어주고 서로 어울리게 만들어주는 것, 이게 바로 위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라는 거예요. 이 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이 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번 시작. 관용과 양순. 위로부터 난 지혜의 또 다른 특성은 관용과 양순입니다. 이 관용과 양순은 화평의 친구들입니다. 화평과 늘 같이 따라다니는 친구들이에요. 관용과 양순이라는 것은 관대하고 너그러운 사람이 관용하다는 사람입니다. 어떤 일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생각이 깊고 공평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가혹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법조문 따지면서 마치 검사처럼 막 옳고 그름 따지는, 여러분, 그것은 관용이 아닙니다. 누가 보아도 잘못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요, 관용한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했을까? 이렇게 생각해보고 이해하고 노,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관용하는 사람입니다. 불의와 치욕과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도 미움과 원한을 품지 않고 대하는 것이 관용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도 참고 겸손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그것이 관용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구 편 사 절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 왜 안, 안 나오죠? 저 혼자 읽겠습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여러분, 이게 뭐냐면 우리는 사랑하는데 그들은 나를 질시해요. 미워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도 동일하게 미워하고 그 사람을 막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마음. 이게 관용입니다. 이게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진 사람의 처신이에요.
자, 화평하기 위해서는 또 우리가 양순해야 합니다. 양순. 양순. 양순하면은 뭐가 생각이 나요? 그냥 맥없이 고분고분하는 거, 부드러운 모습, 그걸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연약하다는 말이 아니라 뭐 고집이 세지 않다는 얘기예요. 고집이 세지 않다. 그러니까 양순이라는 말은 뭐냐면 진리 앞에서 양보하기를 원하는 자세예요. 진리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사람은요, 올바른 호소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막 자기의 고집을 막 부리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의 말이 옳구나 하면은 자기의 고집을 꺾고 그 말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수긍하고 그 사람의 말을 순종하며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로부터 난 지혜라는 지혜의 사람은 기꺼이 들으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기꺼이 설득 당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 사람이 설득을 하려고 하면은 내가 언제든지 기꺼이 설득 당하겠다, 이 마음의 태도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잘 순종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누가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예수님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관용과 양순의 미덕을 갖춘 사람은 다른 사람과 더불어 화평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자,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삼 번 시작. 긍휼과 선한 열매. 위로부터 난 지혜의 또 다른 특징은 뭐냐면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긍휼이라는 게 뭐예요? 긍휼이라는 것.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긍휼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잘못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고통당하는 사람은 자기 잘못이지만 그 고통당하는 사람을 향해서 불쌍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게 긍휼입니다. 그 사람을 보면서 아이고, 그거 뭐 자업자득이지 뭐, 고생해봐야 돼 저 사람은. 여러분, 이렇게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것은 긍휼을 따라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로부터 난 지혜는 고통 중에 있는 동료 인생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행동으로 실천하는 겁니다. 그게 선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참 불쌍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끝내버리는 것은 올바른 긍휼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마음을 움직이셨고 저 사람이 불쌍한 처지에 있다라고 여겨지면은 그 사람에게 도움의 손길까지 구체적으로 펼쳐야 됩니다.
이게 긍휼이고 이게 기독교의, 기독교인이 선 자리예요. 긍휼에서 나오는 친절한 행위가 열매로 맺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차별 없이 도우라고 하셨으니, 여러분, 딱한 처지에 있는 사람, 아, 참, 그 사람 참 안 됐다, 이렇게 말만 하고 지나갈 게 아니고, 여러분, 그렇게 지나가 버리면 심판날에 결코 자기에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돕는 데까지 손길을 내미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할 삶이라는 것을, 그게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로운 자의 모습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 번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사 번 시작. 편견과 거짓이 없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마지막 특성이 뭐냐면 편견과 거짓이 없습니다. 편견이라는 말은 우리가 어떤 편견해서 어떤 생각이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친 것처럼 얘기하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편견은 뭐냐면요, 동요하지 않은 확고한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동요하지 않은 확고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진 사람은 망설이지 않습니다. 시시각각으로 요동하는 게 아니에요. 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아, 이 일에 손대볼까? 저 일에 손대볼까? 이런 식으로 요동하는 게 아닙니다. 편견된 마음을 갖지 않는 마음은 뭐냐면 확정된 마음을 갖는 거예요. 다윗이 그랬습니다. 우리 시편 백팔 편 일 절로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살고 싶은 마음을 확정지었습니다. 자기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았어요. 머물러야 할 자리를 잘 알았습니다. 이쪽 저쪽 흔들리는 마음이 아니라 언제까지나 분명한 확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늘 마음의 자세가 흔들렸어요. 그들의 마음 자세에 대해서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흔들리는 마음이에요. 뭐예요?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능력 베풀 때 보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 것 같고, 이세벨이과 그 일당들이 왕권을 쥐고 말아, 나라를 막 흔드는 것을 보면은 그쪽이 참신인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 흔들리는 마음은, 머뭇머뭇거리는 이 마음은, 이것은 편견입니다.
반면에 여호수아를 한번 볼까요? 여호수아는 젊을 때부터 나이가 들었을 때나 입장이 분명했어요. 젊은 날 여러분 정탐꾼으로 갔을 때 부정적인 보고를 받잖아요. 그때 여호수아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들은 우리 먹이다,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평생 이스라엘을 여호수아가 이끌다가 마지막 날 하나님께로 갈 시점이 되어서도 그 마음이 분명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오직 나와 내 집은 뭐 하겠다고요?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입장이 분명하고 확고한 것. 분위기에 따라서, 여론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 많은 쪽으로 따라가려고 눈치 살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신다 하면은 그 일을 향해서 분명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을 오로지 해서 주 하나님께 충성된 마음을 갖는 것. 이게 바로 편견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위로부터 난 지혜는 마지막 특징이 뭐예요? 거짓이 없다라는 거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만날 때 거기에서 조금도 거짓이 없습니다. 거짓으로 오염되지 않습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의 사람은 모든 인간관계에 대해서 거짓이 없는 사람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사람을 사귀고 두 얼굴을 가지지 않는 거죠. 자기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는 거죠. 거짓으로 오염되지 않는 인간관계, 그 관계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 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번 시작. 화평으로 심으면 의의 열매를 거둔다. 자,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지혜는 평화 가운데서 그 씨를 뿌리는 것이 특성입니다. 평화 가운데서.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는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화평으로 심는다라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심은 씨가 화평이냐 이렇게처럼 해석하기도 하는데, 이것은요, 그것보다는 화평한 가운데 심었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화평한 가운데 심었다. 화평한 가운데 씨를 뿌리는 자가 뭐 하는 거다? 의의 열매를 거둔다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는요, 자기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남의 의견을 꺾기에 바쁩니다. 자기의 의견이 꺾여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막 화를 냅니다. 자기 의견을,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권모술수를 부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성도들이 모여서 의논할 때는요, 그곳에 하나님이 원하는 뭐가 있다고요? 화평이 있습니다. 평화가 있는 거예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 가운데서는 여러분, 뭐 요란과 모든 악한 일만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일 어떤 추수를 할 것인가? 이 추수를 언제 결정짓는지 아십니까? 씨를 뿌리는 오늘 결정되는 거예요. 씨를 뿌리는 오늘. 그래서 여러분, 씨를 뿌리는 순간순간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과연 말 한마디 한마디가 바르게 하고 있는지, 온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있는지 이거, 이거 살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무슨 모임들이 있어요. 그 모임 가운데 여러분, 평, 화평 가운데 일이 진행이 되어지면 우리가 무슨 추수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의의 열매를 거두게 돼요. 그런데 그 모임 가운데 막 싸우고 다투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런 모임의 속에서 결정되어지는 일들은 의의 열매가 맺혀질까요? 안 맺혀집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 이루어지는 모든 모임 가운데서는 화평한 가운데 진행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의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여러 가지를 지금 진행하려고 해요. 일월 구일부터 우리가 이제 뭐 스터디 클럽이 진행되어집니다. 참으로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세대를 이어가기를 원해요. 우리의 자녀손들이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그런 공동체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이 스터디 클럽을 우리 교회에서 개원을 했습니다. 여러분, 네덜란드 기독교인들이 기독교 공립학교를 세운 이야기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일주일에 엿새 동안은 학교에서 학-, 세속적인 가치관을 배우다가 주일 딱 한 시간 와가지고 여러분 제대로 된 신앙교육 받을, 받고 그 아이들이 변화될 수 있을까요? 네덜란드 신자들은 판단했어요. 자녀를 교육시키는 것은 이게 국가 책임도 아니다. 이건 부모의 책임이다. 성경은 자녀 교육의 책임은 국가나 교회에 명한다기보다는 부모에게 명했다라는 거예요. 마땅히 부모가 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녀 교육에 대해서는 여러분 이 인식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이 인식이 부족해요. 학교를 아이의, 아이를 학교에 전적으로 그냥 맡겨버립니다. 책임지게 합니다. 여러분, 학교는요 아이를 책임지는 기관이 아니에요. 그럼 학원입니까? 아닙니다. 단지 우리의 자녀를 교육을 위해서 위탁할 뿐이에요. 선생이 부모를 대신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우리 자녀의 교육을 맡아서 선생들이 수고하는 분일 뿐이지 어디까지나 교육에 대한 마지막 책임은 누가 져야 되냐면 부모가 져야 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네덜란드 부모들은요, 자녀들을 자기들이 믿는 신앙에 입각해가지고 교육시키기 위해서 투쟁을 했어요. 일단 부모들은 국가에 지우는 세금에 충실히 잘 냈고요, 기독교 교육을 하기 위해서 몇 배 되는 교육비를 지출했습니다. 과외 수업비 부담을 부담, 부담하는 것 이상으로 지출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기독교 교육을 위해서 애쓰고 많은 돈을 내면서 국가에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우리가 세금 내니까 우리가 낸 세금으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시설을 마련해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이 세금으로 선생님의 월급을 지급해 주십시오. 이런 오랜 투쟁 끝에 네덜란드 기독교 공립학교가 설립이 된 거예요. 그때부터 주일에만 성경을 가르친 게 아니라 월요일에서부터 토요일까지 성경을 가르치는 학교가 생기게 된 거죠. 요즘 주일에 행해지는 신앙 교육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까도 우리 아이들 수료를 했지만 신앙, 자, 자녀 신앙의 교육의 주체는 교사도 아니고 목사도 아닙니다. 부모예요. 부모인 여러분들이 자녀 신앙의 교육을 책임진 사람이에요. 자, 유아 세례를 애들은 다 받았어요. 여기 오늘 온 애들은 거의 다 유아 세례를 받았어요. 여러분, 유아 세례를 줄 때 일차적으로 부모가 자녀를 신앙으로 키우겠다고 서약을 합니다. 이차적으로 공동체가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 중에 한 사람이라도 세례를 받으면은 유아 세례를 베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를 정의할 때요, 믿는 자와 그의 어린 자녀들이라고 정의를 해요. 유아 세례를 할 때 이 약속을 하고 하는데, 여기 부모님들 그 기억하세요? 그 서약 뭐 했는지? 대부분 다 잊어버려요. 한 주간 내내 별 생각 없이 키웁니다. 여기저기 학원 보내기 바쁩니다. 그리고선 주일날 손에 헌금 들려서 교회에 보내요. 그리고선 책임을 다한 양 행동을 해요. 교회 와가지고 한 시간 남짓 예배드리고, 여러분 뭐 거기서 성경 공부 얼마나 하겠어요? 정상적인 신앙 훈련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나마도 부모님이 교회 가라고 하면은 등 떠밀려서 교회에 와요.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또 그것마저도 힘들어져가는 시대가 돼버렸는데, 중고등학교에 들어가면요, 부모들도 흔들려요. 이거 주일날 교회에 보내야 돼, 학원에 보내야 돼, 내일 모레 시험인데 학원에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자꾸 학원으로 이제 아이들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은 부모의 완력으로는요, 아이들을 교회에 보낼 수가 없어요. 그런 아이들이 대학에 가요. 좀 우리 여기서 좀 멀리 떨어진 대학에 가면은 우리 교회 안 와요. 취업하면요, 완전히 떠나버려요.
결혼하고 그러면 다시 오나요? 그 아이들을 다시 키우는 믿음의 세대를 이어갈까요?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릴 때 부모가 자신의 아이를 생각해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기도하는데, 문제는요, 크고 나면은 이 문제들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신앙교육은 가정에서 먼저 부모가 책임을 지고 주일에 교회가 조금 돕는 거죠. 이런 모습 속에서 제가 전에 심방 다니면서 아이들과 함께 성경을 좀 읽으십시오. 매일 좀 시간을 할애해서 같이 성경을 읽으십시오. 얘기를 좀 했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터디 클럽을 개원하면서 매일같이 아이들이 이곳에 오면 그래 이삼십 분은 함께 성경을 가지고 읽고 그 말씀을 마음에 묵상하도록 아이들을 돕도록 하자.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신앙교육만이 아니라 아이들의 학교 공부까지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클럽을 개원하게 된 겁니다. 그 아이들이 우리 교회의 씨앗이 되고 공동체를 만들어내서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가운데 이 클럽이 개원된 겁니다. 여러분, 자꾸 이제 뭐 스터디 클럽 개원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건지, 저 밑에 공사는 한다는데 뭐 하는 건지 궁금하시잖아요. 올 한 해부터 우리 교회가 생각하고 추진하는 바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또한 우리 교회는 한 달에 한 번씩, 지금까지는 금요 기도회를 하지 않았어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우선은 모여야겠더라고요. 지금 코로나 이후로 구역이 완전히 다 해체가 돼버렸습니다. 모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구역과 지역들이 어쨌든 금요일 날 금요 기도회로 한번 다 같이 모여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마음을 모으자는 의도를 속을 가지고 우선 한 달에 한 번씩 모이자는 마음으로 당회가 이 일을 결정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라고 세상은 자꾸 얘기합니다. 불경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불경기 속에서 어제 얘기했죠. 다른 사람은 다 불경기라고 하는데 이삭은 어땠습니까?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니까 다른 사람은 다 불경기인데 그 사람은 백 배를 얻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순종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복을 허락하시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화평 중에 뿌려진 씨앗입니다. 저는 그래서 복된 수확을 미리 내다볼 수 있습니다. 왜? 이 모든 일들이 다툼과 시기와 요란함 가운데 만들어진 결정사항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화평한 가운데 뿌려진 씨앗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름답고 복된 열매를 기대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 결과를 눈앞에 우리가 뭐 다 볼 수 보이지는 않습니다. 믿음이 더 필요하지요. 때로는 눈물을 흘릴 때도 있을 겁니다. 눈물을 뿌리면서 씨를 뿌릴 때도 있겠죠. 그러나 기쁨으로 열매를 거둘 것을 저는 믿어요. 여러분, 사람이 성내는 것은 뭐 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것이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우리가 봤잖아요. 모임 중에 여러분 성내고 성질내고 화내고 여러분 요란함 가운데 다툼 가운데 하는 그런 모임 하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서는. 그건 절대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고 의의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의 교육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공부해라 공부해라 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소리 지르죠. 공부하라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열매 맺겠어요? 부모가 가서 기도해야죠. 마음을 다스려야죠. 조용히 마음을 <laughs> 내려놓고 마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온유한 마음으로 다가와서 공부해라. 여러분, 이런 가운데 되어져야 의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성질내는 것은 절대로 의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는 것이 이 야고보가 끊임없이 주장하는 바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평한 가운데 의의 추수를 바라보시고 조용히 계속 씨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합당한 열매들을 거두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